요, 요쪽에서 이쪽으로 일자로 파죠?
네.
이렇게. 자, 계단식으로 파서 굴을 파야겠죠? 이게 있어요. 내가 힌트를 줄게. 남성분들,
네.
막 다이아몬드 막 모자 입고 막 그러면은 지금 스킨이 다 없잖아요.
네.
다이아몬드 모자나 막 그런 거 막 빨리 하면은 막 능력 있어 보이고 막. 그쵸, 그쵸. 저, 저, 저분 어디 가요? 저기요? 거, 거, 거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예?
고기 잡으러.
아, 고기, 고기?
근데
어, 왜요? 고기는, 고기는 왜?
배고파서.
아, 배고파서. 아, 빨리. 빨리 이거 파세요, 이거.
예.
이제부터 당신들은 경쟁자입니다. 아셨습니까? <laughs> 아까 이 나의 말은 구라였습니다. 당신들은 이제부터 경쟁자입니다. 옆 라인에 떼벼먹고, 자, 누가 다이아몬드 더 많이 캐는지, 그거로 능력자, 내, 누가 더 마인크래프트 잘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신들은 이제 경쟁자입니다.
안 그래도 한 칸 띄고 파는 게 효율적이지 않을 거라고 말하려 그랬는데 <laughs>
예.
그럼 안 되겠네요.
당신들, 네, 당신들 경쟁자입니다. 셋.
어? 어?
하나, 둘.
어?
왜요?
어, 어떤 분이 죽으셨는데, 어?
템? 어, 어! 어, 템!
어, 어,
템 어떻게 할 것인지, 두둥.
어, 템 여기 있다.
어,
자, 과연 그 사람은 템을 어떻게 할 것인지.
어,
키신님 감사합니다. 어디죠?
지금
다이아몬드를 구하셔서, 또, 이- 어. 자, 어, 이쪽에 자연동굴이 석탄을 캐가지고 촛불을 만들어야 했어요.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다들 얼마나 했어요?
저는 이렇게 패치되기 전까지는 했었어요. 이거 배고픔 나오기 전까지.
아, 지금 말하시는 분이 닉네임이 뭐죠?
동동이요.
아, 동동이. 동동이 빼곤 말을 안 하네요? 다른 분들?
아, 목소리가 되게 좋으셔갖고 안 좋게 들리네, 제, 내 목소리가.
뭐, 말, 말 한마디도 안 했고 목소리가 안 좋게 들린대?
<laughs> 이제
예? 삼성님 좀 드립 좀 쳐요!
말 많이 할게요, 이제.
오랜만에 곡괭이질해서 힘들다고. 맨날 아빠가 사준, 어? 금으로 된 태권브이 만지다가, 오랜만에 곡괭이란 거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무겁다고. 이런 드립 좀 가져와서 치란 말이야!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서로 지금, 어, 견제 아니라, 어? 지금, 어? 또 치고 지금.
어.
어, 동굴이.
원래 이런 드립을 치면서, 예? 서로 친해지고 하세요.
제 땅이에요, 여기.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기 얼른 나가세요, 여기.
분. <laughs>
자기 땅이래잖아요.
Yes! 철입니다!
<laughs>
철이에요. Yes!
그래요. 아, 지금, 어? 어, 이번에, 어? 처음으로 방송 맨날 시청만 하다가, 어, 처음으로 이렇게 참여하니까 떨리죠, 생각보다.
네.
네, 많이 떨리네요.
그냥, 그냥 상당히 그냥 재밌을 줄 알았는데 막 한마디 딱 말하고 채팅창 이렇게 눈치 보게 되지 않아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나, 내가 yes 한 다음에 나 채팅창, 어, 네, yes, 뭐라고 할까? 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자꾸 하는, 바, 확인하게 되고.
여기 폐광인데, 여기.
그리고 지금 한 분이 자꾸 지금 비, 비가 오, 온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어? 이분은 몰래 파고 있어요, 몰래. 지켜줘야 됩니다. 그, 어, 뭐지? 한 분이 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막 이러거든요? 이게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침 너무 많이 흘리시네.
네.
오, yes! 석탄!
배고프신가?
또 석탄!
<laughs>
우후!
동동님이죠?
네.
Yes 뺏고 싶죠? 다른 거 지으세요, 다른 분들. 아빠세! 아빠세! 아빠세님, 아, 백 개 선물 스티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볼 땐 동동님이 약간 습관적으로 거미 소리 내는 것 같은데?
제가요?
예.
어, 저 안 그러는데?
어, 폐광 발견했어요.
누구지? 이런 사람? 계속 이러는데, 아, 거미 소리인가? 아닌가?
어, 지금 폐광이 나오고부터 라인이 뭉개지지.
그럼, 그런 버릇을 고쳐주고 싶어서. 아, 거미 소리인가? 까시님 감사합니다. 오. 나 나갈 수 있을까? 라임님 감사합니다. 폐광을 발견했습니다. 광산인 거, 광산이 아니야. 여기는 폐광인데, 없어진 도로? 다른 분들 안 튕겼죠?
네?
예.
네?
어, 지금 이 두 분은 뭐죠? 동맹 맺은 겁니까?
내
동맹이 아니,
아, 동맹도 있나요?
자리에요, 여기. 내 자리에요.
동맹이 아니라 바보, 바보 형제 같은데?
네, 얼른 가세요, 얼른.
왜 앞에 있는 철도 안 먹지?
양띵님, 이거 곡괭이 드릴게요.
뭐요?
곡괭이.
왜요?
아니, 쓰시라고.
막 썩어가는 거 아니죠?
아니, 썩진 않았고.
아, 아.
어, 어,
지금 이거,
아, 전 새 것만 써. 어, 저, 저, 피 한 칸, 저 피 한 칸.
이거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지은아?
어, 어떤 분 아버님.
예, 아버님, 아버님이, 네, 등장하셨어요.
특별 게스트.
죽었는데요. 길을 잃었어요.
뭐라고요, 옵티머스님?
옵티머스.
아, <laughs> 죽었는데요.
뭐라고요? 예, 죽었는데요.
길을 잃었어요.
길을 잃었어요, 옵티머스.
네.
예, 죽, 죽으면 리스폰으로 가지지 않나?
네, 거기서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 네, 옵티머스님. 누구지? 지금 말한 분 닉네임이 뭐예요?
아, 저 오봉이요.
네?
오봉.
<laughs>
뭐라고요?
오봉이요.
뭐라고요?
오봉.
네, 다시 초대할게요.
<laughs>
어, 뭐랬는지 전혀 안 들려? 뭐랬는지 모르겠어. 됐다.
네요?
예, 예.
네.
예, 아, 옵티머스일 때가 오히려 소리가 크네요.
네, 길 찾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네.
예, 예, 그래요. 예, 왜 남의 거 세벼 먹어요?
계속 또
헉?
비밀번호 바꿨다며.
뭐야, 지금 견제하는 거야, 지금?
이게,
지금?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 아, 저 어제 묵해요.
나한테 뭐.
왜?
아니야, 아니야, 가, 금 없어요, 금?
아, 얘 왜 또 대화 왜 수락했는데?
우선,
수락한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있었어.
어, 어.
사계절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저기 좀 막아줄래, 저기.
양띵님, 이 녹색 거미 뭐예요?
맞아.
지금 가족 소리 들리시는 분 누구죠?
어, 이 새끼야, 누군지 아는 거 한번 들어봐.
저, 저요.
아, 그래요? 지금 거실에서 해요, 컴퓨터?
아니요, 방에서 하는데 옆에서 아빠 게임해요.
아, 아빠도 게임하세요?
예.
무슨 게임 하세요, 아, 아버님은?
아, 포, 포커요.
<laughs>
포커! 아, 포커. <laughs> 강경님 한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버님 게임을 포커?
네.
막, 지면 막, 막, 갑자기 막, 컴퓨터 꺼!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시고.
아, 아, 그러진 않은데요.
아, 그러시는군요. 아, 그렇군요. 네, 까시님 감사합니다. 까시님 감사합니다.
이, 이 녹색 거미 있는데 spawner 있는데 뭐 없나요?
막았어? 예?
Spawner 있는데 뭐 다른 보상 같은 건 없어요?
있죠? 상자. 멘붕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상자가 없는데?
있어요. 없으면 누가 이미 털어간 거겠지?
거미,
까시님 감사합니다.
거미, 거미줄 막 다 해치고 왔는데?
아, 딩동님 육십구 개. <laughs> 어, 미안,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예, 그래요.
아, 육십구 개잖아요.
아, 네, 푸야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육십구 개 받아가지고 제가.
네, 어, 아이.
예, 까시님 감사합니다. 뭘 지켜보고 있어? 니줄 줄 알아?
그쵸.
어.
딩동님 스티커 여덟 개, 아미님 여섯 개, 아홉 개 감사합니다. 자, 이 철곡갱이 갖고 싶니?
네.
얼마나 갖고 싶은데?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신고했다 그랬지.
너가 이 철곡갱이로 저 금을 캐면 너는 금신발을 가질 수 있어.
야, 너네 그 신고했으니까
그럼 캐릭터가 생기는 거야. 그치? 라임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써봐.
Yes, redstone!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laughs> 자, 저, 저런 드립치는 애 너도 질 수 없잖아.
이런, 씨.
그치?
네.
자, 이걸 뿌잉뿌잉 한 번에 팔겠어.
<laughs>
딩동님 스티커.
저 삼, 저 삽니다, 철곡갱이.
어, 뿌잉뿌잉! 어, 먼저!
뿌잉뿌잉 한번 삽니다.
예, 어, 예, 지금 파, 팝니다.
어, 어.
여기 금, 금록.
디그다가에 삽니다.
어, 디그다가, 디그다가 누구예요?
디그다가에 삽니다.
디그다가 누굽니까?
인생 모르는 모른다.
저, 디, 뭐지? 동동이요.
예, 예.
저, 뿌, 디그다그 바꿔 뿌잉뿌잉.
어, 어, 디그다가 받고 뿌잉뿌잉!
어, 지금 레이스 하자는 겁니까?
어, 디그다가 받고 뿌잉뿌잉 누군가요?
어?
저 삼성이요.
아, 삼성, 얘는 누구예요? 내 앞에 있네?
마담이요.
아, 빠람이. <laughs> 아, 저군이 이십 개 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빠람아!
네.
왜 넌 왜 이렇게 욕심이 없어? 어?
네?
넌 별로 안 갖고 싶어, 이거?
마음만 있으면 되죠.
티어쩌군이 다섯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 그럼 넌 이거 필요 없다?
아니, 있어요.
아, 아 그래? 그럼 너, 넌 뭐 할 건데? 아, 뭐 대답 안 하면 이거 푸시고 뭐. 여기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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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양띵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
머리 박을게요.
아, 머리 박고 있어, 그럼.
<laughs>
머리 박고 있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아, 아.
여기 금, 뭐야?
오, 철이다, 철, 철.
방구방구?
철.
방구방구?
어, 뭐, 뭐 해야 돼요?
뿌잉뿌잉 받고 디그다그까지 나왔는데.
디그닥은 어떻게 하는 건데요?
하나 더 얹어서.
어.
어,
아.
어.
얘들아, 여기 있다.
헐.
상자 맞습니까?
얘들아, 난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여기 물가 쪽에 있다. 여기 쪽에 금을 내가 가지고 있다. 보유하고 있다. 아무도 없나? 억지로 쟤한테 줘야, 줘야 되는 건가?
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지? 어?
어!
어허? 나랑 깨?
일로 오란께? 여기란께?
나랑 깨?
이 새끼가 막아놨단께?
나랑 깨?
하지만 소용없단께? 어!
어?
<laughs>
있어요, 다. 있어요.
어, 님 가지세요.
네.
네, 필요 없습니다. 여기가 와이 십팔 점. 네.
그런 거였군.
어, 어.
나 혼자 신난,
<laughs> 예, 석, 어, 용암이.
이쪽에 가는 길인가?
오, 오. 집에 가는 길이 도대체 어디야? 아, 여긴 것 같다. 여기군. 아까 얘는 철도, 철도 좀 더 캐가고.
뭐, 뭐지, 여기?
I랑 L이랑 비슷하다.
어머, 어머.
여기 일 있었는데.
<laughs> 그 가족 소리 나시는 분 있잖아요.
네.
<laughs> 말할 때만 마이크를 켜는 거 어떨까요?
예, 예.
그쵸? <laughs> 추천님 한 개 감사합니다. 백그럽까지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그 기분 이해해요? 자, 가겠습니다.
어, 집을 어떻게 가는 거지?
웡냥님 감사합니다. 저는 여성마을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시님 감사합니다. 어, 어, 뭐야. 누가 날 때려. 아니구나. 까시님 감사합니다. 추천님 감사합니다. 지금 아마 마이크 끄고 이럴 수도 있어요. 아빠 그냥 오늘만 하, 안 하면 안 되냐고! 이러면서. <laughs> 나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다고! 막 이러면서. 까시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빠 하세요! 아, 스티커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아빠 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성분들.
언니, 땅을 못 파겠어요.
예. 왜요?
땅 파면 갑자기 낭떠러지예요.
어디, 어디?
다요.
다? 여기 구역이?
네.
어딨어요, 지금 여성분들은?
몰라요. 다 쳐졌는데 <laughs> 어딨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성분들, 자, 빨간 양털 있는 쪽으로 모이겠습니다.
언니, 버섯이 없어요.
예. 버섯이 없어요. 언니가 갖고 있어요, 버섯.
어.
리액션 아당님 감사합니다. 여기 버섯 하나 줄게요.
언니, 이거 렉이 너무 심해지면은 이게 아예 마이크를 못 들어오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그게 왜 그럴까요?
잘 모르겠어요.
네.
용량이 부족해서 그러는 건지.
마인크래프트 렉이 심해요?
네?
왜 그러지?
마인크래프트 렉이 심해요?
네, 지금 멀티가 너무 많아갖고 더 심해진 것 같아요.
그거, 그거, 그 뭐지, 옵션 들어가면요.
네.
시야 있거든요. 그 시야를 좀 짧음으로 설정해보세요.
시야요?
네.
예. 모르겠다. 얘,
비디오 설정 들어가서, 시야.
울, 그래, 울지 말고.
잠시만요. <laughs>
울지 말고. 얘는 자꾸, 얘, 야, 얘 부담스러워. 니는 뒤돌고 있어.
시야를 어떻게 설정해야 돼요?
그, 옵션 들어가면요.
네.
위에 비디오 설정 있잖아요.
네.
그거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시야 있거든요. 그거 클릭해가지고 짧음으로 설정하세요.
어, 남신이야! 어, 육십구 명! 감사합니다.
저기 있는 애가 저기?
버섯.
저기, 저기, 저기 있는 김연아가 지금, 지금 튕기는 애인가?
버섯.
저기 얘들아, 저기. 맞아?
어, 어, 어.
응?
언니, 버섯은요?
예. 저기 있다, 저기.
이게 버섯, 버섯.
저기, 버, 저, 저기 가서 주워 먹어.
어, 어,
우와, 렉이 줄었어요.
그죠?
어, 저,
내가 안 걸리죠?
네.
주워 먹어, 주워 먹어.
다행이다.
막 뺏어 먹으라고.
아, 걸려요.
네?
막 뺏어 먹어.
걸려요. <laughs> 아.
컴퓨터가, 뭐, 사구팔 뭐 이런 거예요?
네?
<laughs> 뭐예요, 뭐. 컴퓨터가 어떤 건데요?
저 엑스피요.
엑스피? <laughs> 역시 여자들은 컴퓨터를 잘 몰라서 자기 컴퓨터가 뭔지 몰라요. 그냥 엑스피.
네.
윈도우 세븐. 구십팔. 자, 우리 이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여성분들?
설마.
나무부터 다시 캐야 돼요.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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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엄마, 엄마, 엄마.
여긴 것 같은데?
아.
이 근방에 다 그래요, 다.
왜 그러지? 그러면은, 이쪽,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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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요쪽, 한번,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그,
티엠님 열 개 감사합니다. 요쪽, 요쪽. 요쪽.
그쪽도 그럴 텐데.
한번 날 믿어봐. 어때? 안정적이지 않나요?
음.
그 렉 걸리는 분은 아직도 렉 걸려요?
아니요, 렉 덜 걸려요.
오케이. 까시님 감사합니다. 여성분들 그럼 아직 지금 뭐 철이나 그런 거 가진 사람도 한 명도 없는 건가?
있어요. 철은 있어요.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럼 보스라치짓 해야 돼, 어떡해. <laughs> 나 여잔데! 나 철 좀 줘봐! 이렇게, 어? 까, 까시님 감사합니다. 어떡해. 그 방법밖에 없잖아. 어떡해. 컨셉 그거로 가는 거야?
어, 어디에요?
나 여잔데 나 철 없어! 이렇게. 어? 어, 요쪽이에요.
저 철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아, 진짜요. 어떡해.
네?
진짜 하면 안 돼요. 까시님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어, 어.
어디지?
언니가 장난친 거예요. 진짜 그, 그러, 그러면 안 돼요? 언니가 나쁜 거 가르친 거가 되는 거예요? 웃으라고 한 소리니까 진짜 하면 안 돼요?
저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언, 언니, 언니한테, 언니한테 달라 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언니야 줄게요.
어디?
일로와, 일로와. 언니 밖에 있어, 밖에. 밖에, 여기 똥, 어, 똥꿀이래. 똥, 땅굴, 땅굴, 마, 땅굴 밖에.
선행인가?
네.
선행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죽었어요.
나무 곡괭, 나무 곡괭이밖에 없어요. 뭐가 필요해요?
철.
철? 철 몇 개?
네. 음, 세 개,
세 개?
음. <laughs>
어, 세 개 뿌잉뿌잉에 팔게요.
네?
세 개 뿌잉뿌잉에.
네?
어, 싫음 말고.
음.
어, 싫음 말고. 어, 지금 왜 칼 들고 따라오는 거지?
그냥 주면 안 돼요.
<laughs> 뿌잉뿌잉에 팔게요, 뿌잉뿌잉.
어, 아.
뿌잉뿌잉 팔게요, 뿌잉뿌잉. 이거 세 개 내가 구하니라 이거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거. 내가 죽음, 죽음과 바꾼 철인데, 이거.
<laughs>
뿌잉뿌잉? 뿌잉뿌잉?
뿌잉, 뿌잉.
<laughs> 자, 여기.
응?
아, 진짜.
여기 있어요. 아, 그냥 줄 수 없죠, 여러분.
어, 저 석탄 많은데.
식구 부려먹어.
뭐야?
어? 연마을 뭐 하는지, 아, 어, 정보방 보낸 다음에 철, 어, 이거 석탄 주라고.
띵 언니.
에?
왜 철이 두 개예요?
어, 세 개 줬는데요?
두 개인데요?
그럴 리가 없는데? 지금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언니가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아닌데, 나는 사기 안 쳤는데.
거 같은데.
어, 지금 다시 밖에 나가고 있어요.
미안해요. 내가 잘못 줬나봐요.
어, 폐광이다.
미안해요. 저기 뒤에 있어요.
여기도 폐광.
어, 폐광? 어!
네. 어, 남자 마을이랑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거기서 설마, 철도를 따라가다가, 오유. 이쪽에 그들이?
어머, 여기 횃불이 보이는데? <laughs>
어머, 횃불 보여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우리는 이쪽으로 팝시다. 이쪽 괜찮네. 어, 벌써 누가, 누가 저기 멀리 가 있는데? 육군님 감사합니다. 저 사람 누구야?
어,
누구예요, 누구?
저, 대박이다요.
아, 대박이다. 어, 벌써 여기까지 파고 있는 거예요?
네.
어떤 집을 만들라고 기대할게요.
음. 오.
갑자기, 어, <laughs> 갑자기 여기서 막 철, 철 막 갑자기 캐다가 갑자기 yes, yes, yes 좀비라고 있어요.
예스 좀비요?
예. 갑자기 마주친, 마주치면 yes!
아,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어, 막, 이상한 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와, 이거 자연동굴이 너무 넓은데? 이쪽 마을이 약간 이상하네.
오. 이러서 길을 잃는 거 아니야, 이거? 왜요? 튀겼어요? 튕겼어요? 이거 튕김에, 튕김에 한숨 그런 거 조용히 하고 봐야지, 그건.
어, 어, 다이아, 다이아! 하나, 둘.
어,
다이아를 캐는 게 아주 좋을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어.
응?
어, 됐다. 어머, 어머. 점프해서라도 널 불어, 볼 거란 게, 어, 존나 무섭던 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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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심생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어. 살아남아야 한다.
어?
다이아?
아니요?
살아남을 수 있어. 까시님 감사합니다. 미쳤어, 좀비들 봐. <laughs> 나랑 함께 대기샷을 준비하고 있단께.
응?
그렇죠!
아,
자, 여성분들도 아이템 많이 챙겨놓으세요. 마지막 십사! 아이템을 많이 먹어두는 게 좋을 겁니다.
아무것도,
강냉이라는 여섯 개 감사합니다. 강냉이라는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우, 완전 던전이네. 빨리 나도 이거 캐고 나가야지. 여성분들 지금 다들 다 캐고 있죠? 미친듯이?
네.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왜 없어요? 왜?
아무, 이따가 석탄도 안 나왔어요.
지금 석탄도 안 나왔어요?
네.
동굴에 막 뛰어 들어가세요, 지금.
음,
알겠어요? 선생님은 마이크를, 어, 마인크래프트 한지 얼마나 됐는데요?
저요?
네.
맨날 보기만 했는데요?
보기만 했어요?
아, 그, 어, 어젠가?
어제.
그 아는 애랑 연습했어요.
연습했어요? 뭐, 뭘, 뭘 연습했어요?
네. 마인크래프트 조합법이랑.
아, 마인크래프트 조합법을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지금?
아니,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배워서? 벼락치기 했네, 벼락치기.
아니요, 조금 알고 있었어요.
아, 벼락치기, 어? 치시님 한 개 감사합니다. 벼락치기 공부했네. 방송하려고 공부한 거예요?
네.
음, 연습생이네. 아직. 데뷔를 너무 빨리 시켰어. 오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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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야겠다. 양띵 방송은 하도 초보 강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방송 한, 한 달만 보면 마인크래프트 다 할걸요? 제가 너무 익숙해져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만들어집니다. 막 이런 거 <laughs> 맨날 맨날 말해갖고, 바밤바님 감사합니다. 제 방송만 챙겨봐도 아마 마인크래프트 고수가 될 거예요. 생존력 미치죠? 아주 그냥. 그쵸? 여성분 중에도 사자가 있네?